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의 낭만과 감성을 가득 담은 이야기, 하얀 눈에 소복소복. 아무도 걷지 않은 눈 위를 걸어간다는 이 기분은 아주 좋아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요 며칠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아무도 걷지 않은 길을 걸어보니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 여러분도 아시죠? 오늘은 그 설렘과 감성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눈이 내리는 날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껴본 적 있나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부드러운 눈송이가 하나둘 내려앉으면 세상이 잠시 멈춘 듯한 착각이 듭니다. 소음이 사라지고 세상이 조용해지는 이 순간이야말로 겨울만이 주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아무도 걷지 않은 눈밭을 조심스럽게 걸어갈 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발끝에서 퍼져나갑니다. 이때 느껴지는 작은 설렘과 신비로움은 어린 시절 눈싸움을 하던 그때의 감정을 다시 떠올리게 하죠. 눈 위를 걸으며 떠오르는 추억으로 눈이 내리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눈사람을 만들었던 기억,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던 순간, 그리고 첫눈 오는 날 약속을 했던 소중한 사람과의 추억까지. 겨울은 언제나 우리에게 잊지 못할 기억들을 선물해 줍니다. 하지만 눈길을 걸을 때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미끄러운 길에서는 천천히 걸어야 하고 발을 단단히 디디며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밤에는 얼어붙은 길이 많아지니 방한용 신발을 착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눈이 내리는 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걸어보신 적 있나요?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따뜻한 손을 맞잡고 걸으면 겨울만이 가진 특별한 낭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눈길을 함께 걸으며 사랑을 속삭이는 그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될 거예요. 눈 오는 날은 단순히 걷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설경을 사진으로 남기거나 눈썰매를 타거나 겨울 산책을 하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눈 오는 날을 즐기시나요? 스키, 스노보드, 얼음 낚시 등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도 있습니다. 특히 눈 덮인 산을 배경으로 즐기는 액티비티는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올해는 새로운 겨울 스포츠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죠? 겨울은 쓸쓸하면서도 따뜻한 계절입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음식을 먹으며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순간들이야말로 겨울이 주는 선물 아닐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눈 덮인 세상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하얀 눈이 소복소복 쌓이는 순간을 보고 있으면 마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겨울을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겨울의 따뜻한 감성을 전해줄 수 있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